자, 사람들 반갑습니다. 갯바위콜롬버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에서 영상을 시작하죠. 왜 차냐면은 밖에가 너무 추워요. <laughs> 근데 요 추워져야 우리 그 그 큰 친구들 있잖아요. 막 대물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오늘 또 팍 검색을 해가지고 엄청나게 조황이 좋은 곳으로 또 한번 가볼 거예요. 이게 또 감성돔 레이스가 될지 오늘 하루만에 탁 잡아가지고 해먹고 끝낼지 그거는 모르겠지만은 일단 파이팅해서 가봅시다. Let's go! 아, 시청자들, 그리고 오늘은 제가 낚시 시작부터 끝까지 끄심바리 있잖아요. 저는 끄심바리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또 감성돔 시즌 탁 시작되면은 거제에서 끄심바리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그리고 승률도 엄청 좋거든요. 딱 저 같은 분이 또 있을 거라. 아, 저거 아 막차긴 한데 아 나도 끄심바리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 있을 거거든요. 저랑 하나하나 같이 한번 딱 해봐요. 제가 딱 해보고 진짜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릴게요. 진짜 Let's go. 확실히 시즌이 되긴 됐네. 이게 끄심바리 고수분들 많이 오신다 이거.
어?
이게 가게에 그 전부 다 줘 이게.
많이 오시지. 장난 아니지. 찌를 다 달라고.
아니 그 사가는 그 전부 다 이게.
사가는 거 전부 다 달라고.
<laughs> 예.
호구 하나 잡겠는데 오늘.
잡겠다고?
호구 하나 잡겠는데.
호구? <laughs> 저도 요 딱 보시면은 이런 거래요.
반기울진데 구경 큰 것들.
이게 마법의 채비라 하더라고요. 이게 여기에 사러 오신 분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그렇지.
이게.
그렇지.
그 중에서 제일 제일 잘 잡는 사람이 쓰는 거 이거.
지금 이 가성비로 해가지고 이거 나와가지고 이거 되게 잘 나가지.
가성비? 자들 이거 많이 사간대요. 가성비로. 이거 세 개? 세 개만 하루 쓰겠지 이게. 내 이게 세 개 다 터뜨리면 안 한디.
어.
또 요거 하고 이거 이게 뭐 사가지 이게.
어, 이거 삼비.
이거는 삼비?
음.
어, 이거는 싸다 이거 이게.
한 개 오백 원.
오백 원?
음.
행이 몇 개 팔고 싶은데. <laughs> 행이 <laughs> 행이 팔고 싶은 만큼 넣어줄래 이게.
자. 어. 아. 보겠다 넣어가라.
이게 터지면은 입맛도 없어진다 이게. 이게. 해보고 사면 되지 맞지 이게.
왜 물어보는데 그러면?
어, 그냥 한번 해봤지 이게. 그럼 간단하네. 이 끝이네.
간단하지, good이야. 이거랑 실력만 있으면 돼 이제.
아, 그거는 <laughs> 실력은 탑재돼 있다 이게.
응. 야, 괜찮아. 그건 안 판다 우리.
<laughs> 사람들 채비가 생각보다 엄청 간단하네요. 싸고 요 정도 했으면은 딱 됐거든요. 밑밥 말고 갑시다. Let's go. 자, 시청자들 오늘은 내만으로 갑니다. 내만. 자, 시청자들 갯바위 도착했거든요. 이 오후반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 바로 채비하러 갑시다. Let's go. <laughs> 아, 이거 있죠? 수중찌 딱 있고 세팅 들어갑니다. 가보자 최고야. 원줄에 와 찌야 끄크네. <laughs> 원줄에 찌 삭삭, 수중찌는 삼 비를 쓴다 했으니까 삼 비 삭삭, 쿠션 고무 하나 넣어주고 도래 매듭까지 완료. 채비 간단하다. 뜰채도 완료. 목줄은 이 호. 오케이. 시청자들, 제가 막 유튜브 보면서 끄심바리 공부 많이 했거든요. 공부한 거 그대로 저처럼 요 끄심바리가 궁금하신 분이 있을 거기 때문에 제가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성돔 삼 호 바늘 삭삭. 오케이, 채비 끝. 시청자들 낚시하기 전에 요즘에 얼굴이 너무 많이 타가지고 선크림 친구 바르고 해야 됩니다. 점점 흑인이 되고 있어요. 오케이, 완벽. 사람들 오늘 미끼는 옥수수랑 경단입니다. 경단. 근데 대부분 옥수수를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옥수수를 써볼게요. 옥수수 삭삭 좋다. 사람들 일단 캐스팅을 해보고 찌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혹시 막 탐색에 감시가 물 수도 있으니까 <laughs> 일단 미끼는 끼울게요. 최고야, 감시온다. 오케이, 캐스팅은 한 이십오 미터 정도 한 것 같고 일단 줄을 싹 풀어줄게요. 제가 공부한 걸로는 수중찌가 바닥에 딱 닿으면은 찌가 살짝 팍 올라온다 했거든요. 일단 우리 수중찌부터 바닥에 안착시켜 볼게요. 밑밥은 입마가 좀 앞으로 당겨 올 거니까 한 이십 미터 지점에 팍팍 넣어 볼게요. 감시온다 최고야. 끄심바리 고수분들이 지금 보시면은 좀 답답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처음부터 제가 해봐야 이 후기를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잖아요. 원줄을 빵 당겨 간다는데 우리 친구 원줄 당겨 갈라나? 아직 수중찌는 내려가고 있는 것 같아요. 찌가 잠방잠방 하거든요. 조류가 많이 갈 줄 알았더만 안 가네. 그럼 이 친구가 싹 당겨 오면서 끄심바리, 약간 땡긴바리, 약간 제 채비는 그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야, 찌가 커가지고 찌는 참 잘 보이네. 어, 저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수중찌가 다 왔거든요. 처음 하는 장난하니까 엄청 재밌네요. 찌가 이 수중찌를 싹 끌고 가게 <laughs> 이라는 거 맞나? <laughs> 오케이, 자, 수중찌가 어디서 올라온지 한번 볼게요. 걷어가지고 일단 밑걸림 이런 건 없네요. 내가 잘못한 건가? 옥수수도 그대로 달려있고. <laughs> 자, 다시 오늘 이걸로 낚시 계속합니다. 요쯤에서 올라왔거든요. 지금 조류 타고 이렇게 싹 집중 공략 let's go. 야, 이게 원줄 펴지는 입질이 올까? 지금 저 큰 찌는 일을 잘하고 있거든요. 샤들 다 이래 하는 거 맞나? <laughs> 샤들 뭐가 한 마리 물었어요. 고기가 <laughs> 맞긴 맞네. 아사, 이 방법이 맞긴 맞아요. 용치가 물었거든요. 요 위치에 감시가 있었으면은 감시가 물었겠죠. 가라 최고야. 오케이, 다시 옥수수 출동. 가자 최고야. 좋다. 용치가 막 원줄을 방 튀고 가진 않네요. 샤들 그냥 물고 있었어요. 감시온다 최고야. 근데 막 끄심바리 할 때 그 걱정처럼 밑걸림이 막 그래 심하고 그렇진 않는 것 같아요. 지금 던지고 줄 완전 풀어주고 깔아앉히고 찌가 톡 튀어 올라오면 견제 한번 싹 해주고 그런 식으로 낚시했는데 아직 밑걸림은 없었습니다. 아, 근데 이 포인트는 물이 요 오른쪽으로 갈 때 잘 된다는데 물이 왼쪽으로 가네. 오케이, 다시 회수. 찌가 엄청 멀리 흘러갔거든요. 채비는 잘 내려가고 있어요. 옥수수도 잘 살아오고 있습니다. 어, 네 개 끼었는데 한 개 도둑 맞았네. 최고야, 감시온다. 감시온다 최고야. 아, 세 시 돼야 우리 친구도 움직일라나. 다시 한번. 원래 막 이 처음 시도하는 채비는 한 번에 막 완성하기가 힘들다 아닙니까, 그죠? 레이스 하러 갑시다. 이동 let's go. <laughs> 역가프네. 다시 한번. 내가 하나 놓친 게 있어요. 다시 한번 갔다 갑시다 형님한테. 형님, 내가 놓친 게 있다. Semi floating 형님.
그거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거를. 기술로 줄을 못 가라앉히나?
실로 형님. Floating으로 안 된다더라 이게.
아, 기...
내가 어제 과외 받고 왔거든 이게. Semi floating 고르러 가자 이게.
그래.
세미 삼 호 쓴다더라 이게.
그래, 맞아.
맞아?
맞아, 정확해.
<laughs> 내 다시 오면 큰일 난데 이게.
다시 오긴 할 것 같은데 이번엔 뭐 바늘이 문제가 있다 뭐
아니다, 내 이번에 끝낸다. 이랑 준비 끝이다. 바늘도 많네. 이 손이 이제 기운이 있는 손인가?
금손 금손.
시험들 바늘, 줄, 찌 준비 이제 싹 다 했으니까 진짜 잡으러 갑시다. Let's go.
자, 시청자들 또 이렇게 이 일차 갯바위에 도착을 했거든요. 끄심바리 이 일차 바로 딱 시작할 겁니다. 또 갑시다. Let's go. 저 봐라 저 봐라. 와, 심하네 진짜. 아이고 아이고, 나온다. 내가 보여줄게. 내 신개념 물 푸는 거 보여줄게. 카메라 좀 잡아봤어. 요즘 물을 기계로 떠야지 무슨 두레박으로 물을 뜨노. 쫙 보이지? 양수기 돼 있다. 양수기 기포기도 되고. 딱 보면은 호수 있죠, 호수. 긴 호수가 있고 짧은 호수가 있다고. 십 미터까지 물을 풀 수 있다 이거지. 요 물 올리는 호수, 물이 들어오는 호수. 요 딱 보면 in out 보이지? In out.
어.
In에 이 호수를 꼽는 기라. 아사 봐라, in에 딱 꼽았지?
이네.
짧은 거는 탁 아웃. 요거는 이제 물이 나오는 거다. 여기 딱, 여기 딱 해놓고 딱 던져. 여기 딱 버튼이 있다고. 요걸 탁 눌러. 소리 나지?
어, 소리 난다. 어, 소리 난다.
소리 나지? 임마가 물을 빨아들이고 있는 기라. 또 우리 낚시할 때는 급하다 이가 맞지? 급할 때는 요런 게 딱 들어있어. 압을 빡빡 주는 거지. 하나, 둘, 셋.
어.
아사 물.
오.
요래 물을 받는 기라 요새는.
이거 받아놓고 채비하면 되겠다.
그렇지. 두레박 시대는 갔어. 채비하러 가자. 끄심바리 let's go. 자, 시청자들 또 한번 해봅시다. 오늘은 채비를 조금 바꿨어요. 어제 딱 철수를 하는데 끄심바리 고수분을 만나가지고 이렇게 딱 보시면은 요 구슬이 있죠, 구슬. 오늘은 끄심바리 반유동이에요, 반유동. 제가 어제 낚시를 해보니까 조류가 안 가더라고요. 조류가 안 갈 때는 반유동을 걸어가지고 끄심바리를 하는 것도 괜찮다 하더라고요. 미끼는 그대로 옥수수. 오케이, 출발. 원래 조류가 오늘도 오른쪽으로 가야 하거든요. 근데 조류가 왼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딱 캐스팅 해가지고 요래 싹 흘려가 입질 한번 받아볼게요. 최고야 감시엄마. 이렇게 딱 삼십 미터를 치고 밑밥도 탁 멀리. 오늘도 바람이 좀 불긴 부네요. 그래도 오늘은 semi floating 감아왔으니까 필살기 장착 많이 했습니다. 오늘도 저 찌의 움직임을 잘 살피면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오늘도 요 수중찌가 어디서 올라오는지 확인 한번 합시다. 물이 쫙 흐르긴 흐르나 봐요, 시청자들. 어제보다는 조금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다시 캐스팅. 최고야 감시엄마. 가보자 친구야. 끄심바리 언제 성공하노? 오케이, 밑밥 완벽. 아, 시청자들 이거 해보니까 확실히 왜 semi floating을 쓰라는지 알겠어요. 훨씬 편하네요 낚시하기가. 야, 이 진짜 원줄 호로록 호로록이 막 올까? 아, 그 입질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찌가 뻥 떠 있는 게 바닥은 닿았거든요. 팔에 알배기겠는데? 아, 시청자들 <laughs> 시카메라 끄고 하고 있었는데 아, 한 마리 왔어. 아, 뜰 잡힌다. 뜰 쳐주라. 와, 이거 왜 카메라 끄니까 오노. 아, 시청자들. 네, 근데 진짜 엄청난 그걸 받았어요. 아, 이 앵글이 좀 아픈데. 아, 고기 왔는데. 아, 시청자들. 어, 다 꺾어 간다, 이. 꺾어 간다, 이. 꺾어 간다, 이. <laughs> 야, 입질 약간 시원하네. 와, 시청자들, 이 끄심바리의 매력을 제가 드디어 알았어요. 와, 또 죽인다. 이 손맛 죽인다. <laughs> 호로로로로로 하네. 갑시다. <laughs> 아사. <laughs> 야, 끄심바리 좋네. 시청자들, 감시. <laughs> 끄심바리 죽이네. 시청자들, 아직 세 시밖에 안 됐거든요. 카메라 세팅하고 내가 다시 보여드릴게. 와, 미쳤다. <laughs> 진짜 촤라라라라 하네. 야, 한번 더 가봅시다. 친구야, 고맙다. 캐스팅하고 이렇게 두 번 정도 털어주고 밑밥은 삭삭 한 군데 사. 오케이. 아, 성공했다. 이제 완벽한 후기를 남길 수 있겠다. 고기 왔다 이. 고기 잡자 이. 진짜 물 바 오른쪽으로 하니까 바로 무네. 다시 선글라스 끼고 집중. 역시 이게 잡아봐야 신뢰가 생긴다. 맞지? 호로로로 할 거란 또 믿음이 또 생긴다. 아, 근데 시장들, 저도 그랬지만은 끄심바리 요 밑걸림에 대한 걱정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찌를 한 개도 안 해먹었어요. 밑걸림 걱정은 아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최고야. 승리의 커피 한잔 하고. 커피가 이래 맛있었나? <laughs> 뭐고 뭣이 물었는데. 쏨뱅이 최고야. 가라 최고야. 최고야. 쏨뱅이 말고 감시온다. 아사 텐션 오른다. 역시 사람은 배워야 돼. 시장들, 제가 어제 배에서 철수하면서 많이 배웠거든요. 요래요래 하면 된다 하더라고. 무한 캐스팅. 하, 물이 멈춰뿐네. 아까처럼 힘있는 조류가 아니네. 아, 조류가 바뀌었거든요. 급해가지고 우리 착한 친구 산소를 못 넣어줬으니까 산소 좀 넣어주고 합시다. 우리는 양수기를 쓰니까 물을 계속 공급해 주십시다. 횟집처럼 돌아간다 돌아간다 요렇게 물을 싹 공급해 주면은 기포기보다 더 나을까 이거 맞지? 친구야 잘 살고 있으라. 자들 다시 낚시하러 갑시다. Let's go.
왜? 산소도 넣으려고?
산소 넣어줘야지. 요 보면은 초록색 아웃 돼 있지, 아웃.
아웃.
요 딱 넣고 버튼 딱 눌리는 기라.
딱 올리면
와, 산소량 죽인다. 봐봐. 친구야 잘 살고 있으라. 내가 한 마리 더 잡을게. 자들 진짜 let's go. 우리 친구 한 마리 더 있을 것 같은데 다시 가보자 친구야. 하나 둘 오짬나 친구야. 물이 완전히 멈췄구만. 이상하게 네가 캐스팅만 하면 조류가 멈춘다. 희한하네 진짜. 시장들, 사실은 제가 이 동생을 지켜줄라 했는데 제가 입질 받고 현수가 한 마리 받았거든요. 근데 빠졌어요. 내가 마리수를 할 수 있었지만 저 친구 때문에 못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런 말을 왜 하는데?
아니, 한 마리 잡을 수 있었는데 못 잡을 수도 있다 이 말을 한 거지. 니 빠진다 안 빠진다?
아, 빠졌는데 그래.
하, 진짜.
비밀로 해주기로 했나 안 했나?
편집할게.
저번에 나왔더라.
이번에 꼭 해줄게. 니 터트린 거 꼭 편집한디.
내 꼭 본디.
어. <laughs> 니는 왜 여자친구도 못 잡고 감시도 못 잡노? 모태솔로라 그런가? 아, 말하지 말라 해야 돼. 아, 물이 좀 가는데 줄이 쫙 나가는데 맞지?
탈나네.
근데 물은 살아나는데 니 좀 조용히 했으면 좋겠다.
왜?
니 터트렸다 이거. 아,
말하고.
편집. 와, 이 미끼만 있으면 한 마리 물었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시험들 이제 제가 감이 생겼죠. 미끼가 없잖아요. 미끼 있었으면 물었을 거거든. 가보자 친구야. 감시온다 친구야. 아사 아사. 수중지가 잘 내려갈 수 있게 원줄을 삭삭 조금 방출해주고. 아, 물 잘 간다. 시험들, 요 원줄이 딱 텐션이 잡히기 전에 삭삭 풀어놔라 했거든요. 아, 아까처럼 원줄 튕기는 거 느끼고 싶다. 아, 이제 삼십 분 남았는데. 아, 캐스팅 몇 번 안 남았는데 아쉽네. 으이차. 하하. 아, 복어가 있네. 바늘이 없다. 헤헤이. 아, 이제 선글라스를 벗고 마지막이다. 이 마지막 캐스팅 왔다. 아이가. 아, 왔었는데 도도도도 했는데 달려있다 달려있다 달려있다. 아, 샤다 또 왔습니다. 달려있다. 이. <laughs> 아, 샤다 천천히 천천히. 아싸. <laughs> 또 왔다. 이. 따사. 천천히 천천히. 꼭꼭꼭꼭 꼭꼭 꼭꼭 한다. 이. <laughs> 아, 친구야. 와, 샤다 그 신발이 그 신발이 마스터. 꼭꼭꼭꼭. 아사. 감시는 샤들 싹 들고 있으면은 이만 와요. 괜찮아요. 조급해 할 필요가 없어. 따사. 반갑다 친구야. <laughs> 아, 또 신발이 아따 크다 이. 고맙다 미수야. 친구야. 아사. <laughs> 감시 두 마리 잡았다 이. 야, 지기네. 샤들 그 신발이 또 잡았어요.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고맙다 친구야. 야, 지기네. 아, 바짝 한 마리 더 해볼까? 와, 근데 마지막 캐스팅이 어찌 물지? 한 마리 딱 더 던져볼까? 고맙다 친구야. 오케이. 아사. 아, 우리 시장들 막 좀 생소하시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끄심바리를 터득해 버렸기 때문에. 근데 입질이 안 시원한 끄심바리도 있네. 금방은 토독토독 이랬는데. 오케이, 이제 밑밥도 없고. 오케이, 마무리. 두 마리면 충분한가 이거? 시장들 낚시는 마무리 했거든요. 딱 이 채비하죠. 우리 두 마리면 충분한 거 아닙니까? 그죠? 일단 싹 살려가지고 들어갑시다. 아, let's go. <laughs> 기분 자꾸 좋네.
와, 드디어.
아, 사이즈 자꾸 좋네 친구. 자, 시험들 여기 아지트에 잠시 왔거든요. 여기 왜 왔냐면은 제가 회쳐도 되는데 요 보시면은 아, 감시가 오랜만에 잡았다고 막 인사를 해가지고 손이 폈거든요. 요 보면 우리 기술자 형님들이 있거든. 지기제 사오다니 형님 영상이 있는 영상이 있는데 영상이.
좋은 거 사왔네. 돈 좀 제법 좋겠네 시장에서. 잡지는 안 했을 거 아니야 일단.
오, 오, 봐라 봐라 봐라.
우와, 이거 너무 억울한갑다.
황금감시. 형님 포 좀 떠줘 형님, 포 좀. 일단 회 뜨는 거 구경하러 갑시다. Let's go.
이게 크게 만들고.
야, 서비스 좋다. 역시.
네가 고기를 잡았는데 이 정도 해줘야죠. 일 년에 한 번 하면 되는 건데 뭐.
<laughs> 아니다, 이게.
처음 봤어 고기 잡은 거 진짜로야.
아, 자주, 자주 할 수도 있다, 진짜로. 야, 청결하다. 장난 아니네, 진짜. 멋지다. 고마워, 형님.
아,
나 갈게, 형님. 먹방하러 갑시다. Let's go. 자, 시험들 집이 아니죠. 잠시 현수 집에 왔는데 내일 또 볼락 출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끄심바리로 감시 친구가 덜커덕 빨리 물어줄 줄 몰랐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먹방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딱 보여드리면은 반마리만 싹 했거든요. 때깔 좋죠, 시험들. 한번 먹어봅시다. 이 촉촉 아사 싹 돌려가지고 시험들 뱃살 싹.
촉촉. 어, 맛있나? 맛있어?
아, 죽인다.
음, 뱃살 죽인다.
음, 식감. 사람들, 이거를 집에 들고 갔어도 가족들이 못 먹는 상황입니다. 외갓집 같거든. 혼자 먹을 바사 이렇게 먹고 내일 출조하는 게 더 낫다 입니다. 그죠? 아, 아따 크다이 크다이. 음. 사람들, 자, 이 먹으면서 끄심바리에 대한 이 후기를 말씀드리면은 일단 저도 그랬지만 끄심바리 할 때 제일 걱정은 밑걸림이었거든요. 근데 밑걸림은 진짜 많이 안 생겨요. 오히려 반유동이 밑걸림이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입질, 줄이 이렇게 다 쳐져 있는데도 무니까 줄이 쫙 펴지면서 빠바바바바박 딱 첨지, 이 느낌이 엄청 좋았어요. 어쨌든 요런 낚시도 한번 해보시면은 엄청 재밌을 것 같다. 이 낚시에 대한 재미가 좀 더 생길 것 같다. 저는 좀 애용을 할 생각입니다. 오늘 잡았으니까. 자, 시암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거 먹고 내일 출조를 위해서 자야 되거든요. 다음 영상도 또 빠르게 뵙겠습니다. 안녕. 남현수도 안녕.